사람은 자기를 알아야 한다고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지혜란 자기 자신을 올바로 아는 것에서 비롯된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며 외부의 것들에 몰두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깊이 성찰하는 일은 잊고 살아갑니다. 자신의 한계와 가능성을 알지 못한 채 남의 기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은 진정한 행복을 찾기 어렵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알아야 할 모든 진리는 이미 우리 내면에 존재한다고. 우리 자신을 아는 것은 올바른 선택과 행동의 시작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자기 자신을 올바로 이해할 때 찾아옵니다. 우리 삶의 질문들에 대한 답은 타인이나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깊이 돌아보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삶의 스승으로 삼아야 한다는 이 가르침, 그것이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내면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